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은 옛날 것이 아닙니다. 바로 지금 현재적인 것이요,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도 현재적이요, 이천 년 전에 사도 바울과 함께 했던 그 성령은 바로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는 그 성령의 능력을 얻기 위하여 주님 앞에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을 지속할 수 있도록 성령으로 충만케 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정말 우리가 우리를 만나는 자들에게 예수님만이 유일한 참 대제사장이시고 그분을 통하여서만 우리가 의를 얻고 평강을 누리고 희락을 누릴 수 있는 하나님의 나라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주님으로부터 오는 그 희락이 우리에게 넘쳐서 구원에 관한 이유를 질문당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또 새로운 주간이 시작되었습니다. 오늘 또 우리가 주님의 손잡고 주님의 은혜로 시작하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어제 말씀은 부흥운동과 지속이라는 제목이었습니다. 이제 사도행전 이십팔 장을 마무리하는 시간이었는데요. 어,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부르시고 사용하신, 그래서 끝까지 달려갈 길을 달려가는 그 사도 바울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었습니다. 어제 말씀 중에서 선포된 말씀 중에서 하나님께서 지속적으로 지금도 은혜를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어떠한 상황에도 축복받은 존재이기 때문에 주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지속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풍랑 속에서도 복음을 전하는 일을 지속했고요. 감금된 상태에도 에서도 복음을 계속해서 전하였습니다. 그래서 달려갈 길을 마치려고 함에 있어서는 바울을 막을 수 있는 자가 아무도 없었습니다. 네, 어, 우리에게 맡겨진 일들도 우리는 지속해야 될 줄 믿습니다. 사탄은 때때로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좋은 사명들을 놓치도록 성과가 없다 또는 그까짓 것 그런 식으로 또, 어, 그리고 차차 다음으로 이렇게 미루게 합니다. 그래서 차차마귀라고 하지요. 그래서 별것 아니라고, 그래서 네가 하는 것이 뭐냐고, 그래서 낙심시켜서 우리가 하는 일을 지속하지 못하도록 합니다. 그래서 그러나 주 안에서 하는 수고는 헛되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셨고요. 예수님께서도 이 땅에 계실 때도 아버지께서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쉬지 아니하시고 저희에게 변함없는 사랑과 은혜를 부어주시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할 수 있고 또 우리가 만나는 자에게 최선을 다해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 전하는 일을 감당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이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주님께서 맡겨진 사명 감당할 수 있는 성령의 능력을 부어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어, 히브리서 팔 장 말씀인데요. 저는 오늘 일 절 말씀에서 굉장히 새로운 도전을 받았습니다. 지금 우리가 하는 말의 요점은 이러한 대제사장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이라. 그는 하늘에서 지극히 크신 이의 보좌 우편에 앉으셨으니 라는 말씀이 있는데요. 지금까지 한 말씀의 요점이라는 단어가 나오더라고요. 저는 어, 국민학교 때 벌써 육 학년 때 중학교에 들어가기 위한 입시를 준비했고요. 계속해서 입시를 준비하는 그때 태어났기 때문에 이 요점이라는 말이 굉장히 강하게 왔어요. 그리고 요점 정리를 해서 시험 공부를 참 많이 했지요. 근데 지금 우리가 하는 말의 요점은 이러하다라고 했는데요. 이 요점은 무엇이었습니까? 어, 지금 히브리서는요, 그리스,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어, 가지고 있는 유대인, 유대인, 유대인 중에서 그리스도께로 돌아온 자들, 그런데 그들이 여러 가지 박해를 만나고 그리고 직업도 잃어버리고 또 가족 중에서 버림을 받고 이런 왕따를 당하는 그런 상황인데, 그 상황이 점점 길어지니까 야, 우리가 이거 잘못 택한 거 아니야? 우리는 유대계로 돌아가야 되는 게 아니야? 이런 의문에 붙잡혀 있는 그런 유대인들을 향한 권면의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 장부터 지금 칠 장까지의 말씀에서는요, 너희들이 예수님을 택한 것은 결코 잘못이 아니야. 바로 그 예수님은 우리 유대인들이 아무리, 음? 아무리 아무리 어, 존경하는 아브라함이라도 그 아브라함보다 높으신 분이요, 천사보다 높으신 분이요. 모세는 사환으로서 충성했지만 우리 예수님은 아들로서 충성하신 분이야.
우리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택한 것은 결코 잘못이 아니야. 그리고 또한 어, 유대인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것은 족보였어요. 그래서 창세기에도 여러 번 족보가 나오고요. 어, 그런가 하면 또 마태복음에서도 누가복음에서도 우리가 족보가 등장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족보를 중요시 여기는 유대인이 분명히 레위 지파에서 대제사장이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예수님이 대제사장이라고 지금 계속 거듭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얼마나 의심스럽겠어요. 우리가 어, 불신이 싹트기 시작하면요, 예전에 가졌던 의심했던 것들이 막 드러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에 우리 조상 아브라함도 내 볼 때를 인하여 즐거워했다 이런 말씀을 했어요. 그럴 때 유대인들이 아, 네가 오십도 안 됐는데 아브라함을 보았느냐 막 이런 말도 했거든요. 그런 의심들이 갑자기 몰려올 때가 있는 거예요. 그런 말씀들에 대해서 정말 요점 정리하듯이 예수님은 모든 것보다 뛰어나신 이름이다 라는 것을 증명하면서 특별히 칠 장에서는요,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오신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멜기세덱은 구약 성서에서 예수님의 그림자라고 말하죠. 아버지도 없고 어머니도 없고. 그런데 이 멜기세덱은요, 의의 왕이요 평강의 왕이라 그랬어요. 제사장이면서도 왕이신, 옛날에 레위 지파 사람들은 다 제사를 드리는 건 할 수 있어도 왕은 아니었어요. 그런데 멜기세덱은 의의 왕이요 평강의 왕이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죠. 그런가 하면 바로 너희들의 조상인 아브라함이 그에게 십일조를 바친 그런 위대한 분인데 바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서 예수님이 오셨다라는 것을 말하면서 그 예수님이 우리의 대제사장이 되신다라는 것을 지금까지 요점 정리하듯이 정말 차분하게 정리되어 있는 말씀이 히브리서입니다. 그런데 오늘 일 절에서요, 바로 이러한 대제사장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이라. 아무리 좋은 것이 있어도요, 아, 어떤 나라에 멀리 또 도저히 우리 손닿지 못할 때 있다면 의미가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바로 이러한 대제사장이 우리에게 있다. 그뿐만 아니라 그는 하늘에서 지극히 크신 이의 보좌 우편에 앉으셨다. 바로 하나님과 동등된 분이시고요. 그분은 하늘의 성소 참 장막에서 섬기시는 이 장막은 주께서 세운 것이요 사람이 세운 것이 아니라, 사람이 세웠다가 없어졌다 하는 그런 장막이 아닌 영원한 그런 참 장막에서 지금도 섬기시는 대제사장, 그 대제사장, 대제사장의 직분은 변하지 않습니다. 인간이 세운 대제사장은요, 어, 아무리 길어도 이십 년이에요. 서른 살에 이제 제사장 직분을 맡을 수 있고요. 오십 살이면 은퇴를 해야 되는 그런 제사장 직분인데, 우리 예수님은 영원히 지속하시는 그분, 현재적인 그런 그분이 우리와 함께 있다, 우리에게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떻게 우리에게 있을 수 있습니까? 바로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을 영접한 그 우리는 영원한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이 우리 마음에 지금 계신 것입니다. 구약의 제사장들, 인간이 세운 제사장은 매번 자기를 위하여 또 사람들의 죄를 지을 때마다 그 죄를 위하여 양을 잡고 소를 잡고 제물을 드려야 되지만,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자신을 온전히 드림으로써 우리의 모든 죄를 간과하신, 우리의 모든 죄를 해결하시고 우리의 연약함을 담당하신 분입니다. 오늘 말씀 십이 절에 보면 내가 그들의 불의를 긍휼히 여기고 그들의 죄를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제사장으로서 예수님은 자신의 몸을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고 모든 피와 물을 다 흘리심으로 의의 왕으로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씻으시고 의롭다, 칭의라 그러죠. 오늘 우리가 부른 찬송에서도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리셨다라는 말씀, 찬양이 나왔는데요. 정말 예수님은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나를 위하여 참 제물이 되심으로, 단번에 제물이 되심으로 모든, 어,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우리를 긍휼히 여기셔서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게 하시고 죄를 기억지 아니하시는 의의 왕이시고 평강의 왕이십니다. 그래서, 어, 예수님께서 육 절 말씀해 보니까 그러나 이제 그는 더 아름다운 직분을 얻으셨다. 더 아름다운 직분. 그는 더 좋은 약속.
그리고 더 좋은 언약의 중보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옛날 처음에 주신 언약이 완전하였더라면, 그 언약이 온전히 성취되었더라면 다시 언약을 주실 이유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모세를 통하여 출애굽한 이스라엘에게 주신 그 언약을 이들이 지키지 못했어요. 구 절 말씀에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또 주께서 이르시기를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열조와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그들과 맺은 언약과 같지 아니하도다. 그들은 내 언약 안에 머물러 있지 아니하므로 내가 그들을 돌보지 아니하였노라. 안식에 들어갈 약속이 있다 할지라도 그들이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불순종함으로. 여기 표현 중에서도 내가 그들의 열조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했다. 여기서도 은혜를 느낄 수 있지요. 그런데요, 그런 은혜를 받고도 홍해가 갈라지고 그 애굽의 모든 군사가 물속에 장, 장사되는 그런 물 침몰되는 그를 보는 그런 어, 큰 은혜를 받고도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 그 언약의 약속을 누리지 못한 그 언약을 어, 그 언약이 온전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번에 새로운 언약을 하나님께서 주셨어요. 그 언약이 뭐냐? 십 절 말씀입니다. 또 주께서 이르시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것이니 내 법을 그들의 생각에 두고 그들의 마음에 이것을 기록하리라. 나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게 백성이 되리라. 그들에게 주신 십계명을 다 지켜야 하고 모든 작은 율례를 다 지켜야 되고 안식일에 무엇을 들고 가지 않아야 되고 그런 율법이 아닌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법을 주시고 우리 하나님의 법을 우리 생각에 두시고 우리 마음에 기록하심으로써 우리 마음이 변화를 받아야 돼요. 우리의 마음이 변화를 받고 참된 회개로 나아갈 때 우리를 구원하셔서 너는 내 백성이다, 너는 내 아들이야, 너는 내 딸이야 라고 인정해 주신 그런 새 은혜의 시대를 열어주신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오늘도 기억하고 우리는 붙잡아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주신 말씀은요, 모든 율법보다 더 뛰어나신 분, 안식보다, 안식일보다 더 뛰어나신 분, 안식일의 주인. 구약의 모든 것은 어, 모형이지만 예수님이 오셔서 그 실체가 되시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우리를 위하여 그 자신을 주심으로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저를 믿으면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으리라 하신 그 말씀이 온전히 이루어지고 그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아름다운 예수님의 그 직분을 우리가 믿고 그 예수님의 더 좋은 약속을 믿고 지금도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 우편에서, 하나님의 보좌에서 우편에서 더 좋은 언약의 중보자가 되셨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더 언약, 좋은 언약의 중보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고 하나님을 아는 그 마음을 전 세상에 주셨어요. 그래서 사 절 말씀에 보면 어, 어, 그 말씀을 주셨죠. 사 절입니까? 사 절이 아니에요. 잠깐만요. 아, 십일 절 말씀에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또 각각 자기 나라, 나라 사람과 각각 자기 형제를 가르쳐 이르기를 주를 알라 하지 아니할 것은 그들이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앎이라. 이 날이 우리에게 오는 것을 위하여 우리는 지속한, 지속적으로, 지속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그 사명을 감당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것은 언제입니까? 하나님의 복음이, 바로 이 은혜의 복음이 모든 사람을 긍휼히 여기시고 죄 없다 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새 언약을 믿는 자들이, 모든 사람들이 그 은혜의 복음을 들을 때에 그때 예수님께서 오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서 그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죠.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사명, 복음 전하는 그 사명을 어, 지속함으로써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넉넉히 온전히 감당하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약속을 붙잡고 새로운 언약 예수 그리스도 믿기만 하라 라고 말씀하시는 주님, 내가 너희 그 보혈을 믿는 그 믿음을 보고 우리를 죄 없다 하시고, 죄 없다 하실 뿐만 아니라 영원한 대제사장, 지금도 일하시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지금도 우리를 위하여 중보하시고 악한 사단을 이길 수 있도록 우리 곁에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셔서 능력으로 함께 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은 옛날 것이 아닙니다. 바로 지금 현재적인 것이요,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도 현재적이요, 이천 년 전에 사도 바울과 함께 했던 그 성령은 바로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는 그 성령의 능력을 얻기 위하여 주님 앞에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을 지속할 수 있도록 성령으로 충만케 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정말 우리가 우리를 만나는 자들에게 예수님만이 유일한 참 대제사장이시고 그분을 통하여서만 우리가 의를 얻고 평강을 누리고 희락을 누릴 수 있는, 하나님의 나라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주님으로부터 오는 그 희락이 우리에게 넘쳐서 구원에 관한 이유를 질문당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늘 의심하고 불안해하고 그래서 넘어지기 쉬운 저희들을 붙들어 주시려고 이 성경 말씀을 통하여 정말 예수님은 살아계시다. 예수님은 우리의 중보자가 되신다. 예수님은 대제사장이다. 예수님은 지금도 바로 너와 함께하고 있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그 요점을 우리에게 설명해 주시는 성령님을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 예수님, 성령님 역사하여 주셔서 오늘도 순간순간 들어오는 모든 불신과 연약함과 싸워서 예수 이름으로 싸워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담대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연약함을 뛰어넘어서 이 성령의 능력으로 땅끝까지 증인될 수 있는, 우리가 주님 나라 갈 때까지 증인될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합니다. 오늘 아버지 하나님, 두서없이 말씀을 전하였다 할지라도 그 말씀이 우리 속에 새겨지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에게 필요 없는 것들은 제거되게 하시고 성령님께서 오늘도 예수님만이 참 나의 대제사장이 되심을 의지하고 나갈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께 맡겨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